먼저 순두부는 이대로 사용하기는 물기가 많으니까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. 그리고 묵은지가 들어가면 새콤매콤해서 맛있는데 이 김치 양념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맛이 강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칼로 긁어내주세요. 그 다음 일 센티미터 두께로 가늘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아까 김치소를 걷어냈지만 아직도 김치 국물을 많이 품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손으로 꼭 짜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 김치가 꼬들꼬들하고 맛도 더 깔끔하답니다. 또 묵은지에 부순깨, 설탕, 참기름 넣고 밑간해주세요. 설탕은 묵은지에 군내도 잡고 부순깨와 참기름은 훨씬 고소한 맛을 더해줘서 훨씬 더 맛있답니다. 그 다음 오이도 묵은지와 두께를 맞춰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물론 재료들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. 닭가슴살, 단무지, 계란지단 어떤 걸 넣으셔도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집에 있는 그 짜투리 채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색감 내기 고명용으로 당근도 살짝 썰어서 넣어줄게요. 그리고 맛있는 향을 더해주기 위해서 쪽파도 쫑쫑쫑 썰어서 넣어줄 건데 이게 없으시면 실파나 대파도 괜찮아요. 이제 그릇 밑에 밑간한 묵은지를 깔아주세요. 그 다음 순두부를 먹기 좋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어주세요. 또 저는 이번에 냉면 육수를 사용할 거랍니다. 이게 들어가면은 굳이 멸치 다시마 육수를 끓이지 않아도 새콤한 감칠맛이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여름에 덥잖아요. 그러니 시원하게 즐기기 위해서 냉동실에 서너 시간 있다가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 다음 여기 아까 썰어놓은 오이, 당근, 쪽파 올리고 마무리로 김가루와 부순깨만 올려주시면 오늘의 요리 끝! 그럼 여러분도 시원한 두부냉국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